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함께하는 제20대 국회의원 선거 투표ON TV, 오늘 방송 진행을 맡은 이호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승은입니다.
사전투표 생중계 방송 투표ON TV, 어제 방송을 통해서 정말 많이 확인하셨죠? 많은 분들이 사전투표소를 찾아서 사전투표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네, 사전투표 제도는 더 많은 분들이 더 편리하게 투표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지난 2013년 상반기 재보궐선거부터 실시가 되었는데요.
네.
별도의 신고 없이도 전국 어느 투표소에서나 투표가 가능해서 소중한 권리를 행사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4월 13일 선거 당일 투표가 부득불 어려우신 분들, 예, 그런 분들이 미리 또 투표하고 싶으신 분들과 함께 짬을 내서 시간을 내서 가까운 사전투표소를 찾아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는 그 모습 참 인상적이었는데요.
네.
얼마 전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실시한 제20대 국회의원 선거 관련 유권자 여론조사에 따르면 조사 대상 유권자 81.1%가 사전투표에 대해서 알고 있거나 들어본 적이 있는 것으로 조사됐다고 합니다.
네, 이제 사전투표가 하나의 선거 문화로 자리매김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도 사전투표가 낯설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은데요.
네.
오늘 저희와 함께 하시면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죠?
그렇습니다. 오늘도요, 지금 이 시간에 이어서 오전 9시 5분, 그리고 오후 12시 5분, 3시 5분, 마지막 오후 5시 50분에 걸쳐서 사전투표 특집 생방송을 아주 생생하게 저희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함께하는 제20대 국회의원 선거 투표ON TV 사전투표 특집 생방송은 사전투표소 두 곳을 연결해 생생한 현장 소식은 물론 또 다양한 선거 정보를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
특히 오후 5시 50분부터는 이틀간의 사전투표가 모두 마감된 후 사전투표함이 지정된 보관 장소로 이송되어서 안전하게 보관되기까지 전 과정을 그대로 저희가 전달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그동안 사전투표 처리 과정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은 꼼꼼하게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또 매시간 집계되는 사전투표율도 신속 정확하게 전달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함께해 주시고요.
네.
제20대 국회의원 선거 투표ON TV 사전투표 생방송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NECTV와 마이크로사이트 www.livenectv로 생중계되고요. 또 모바일에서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인터넷 동영상 플랫폼 유튜브와 유스트림 등에서도 실시간 시청이 가능하고요. 수화 방송도 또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 www.nec.go.kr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네, 현장 소식은 잠시 뒤에 연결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네.
지금은 이제 사전투표 첫날인 어제 사전투표율을 한번 살펴볼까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 매시각 사전투표율을 여러분께 신속하고 정확하게 알려주실 분입니다. 박은보 선거캐스터 나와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박은보입니다. 제20대 국회의원 선거 사전투표 둘째 날인 오늘 전국 날씨는 구름만 조금 있을 뿐 화창한 봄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투표하기에 정말 딱 좋은 날씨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전투표 첫날인 어제 사전투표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평균 사전투표율은 5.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지역별 사전투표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은 4.9%, 부산은 4.4%, 대구 4.6%, 인천 4.6%, 광주 7.0%, 대전 5.6%, 울산 5.3%, 세종 7.0%의 사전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자, 경기 4.8%, 강원 6.7%, 충북 6.0%, 충남 5.7%, 전북 8.3%, 전남 9.3%, 경북 6.9%, 경남 5.6%, 마지막 제주가 5.2%의 사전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선거인수 4,210만 398명 중에서 투표자 수가 229만 6,387명으로 기록되고 있는데요. 전국적으로 살펴보면 사전투표 첫날 전남 지역이 가장 높고 또 부산 지역이 가장 낮은 사전투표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국 단위 선거로는 처음 사전투표 제도가 도입됐던 지난 2014년 제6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사전투표 첫날 전국 평균 사전투표율 4.75%보다 높은 사전투표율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선거 당일 투표가 어렵거나 또 주말인 오늘 미리 투표하실 계획인 선거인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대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전국 3,511곳 사전투표소에서 사전투표가 오늘 아주 순조롭게 진행이 될 텐데요. 그럼 사전투표소 한 곳을 연결해서 현장 소식 자세히 저희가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서울 강남구 대치이동 사전투표소에 나가 있는 박수민 리포터 나와주십시오.
네, 저는 지금 대치이동 사전투표소에 나와 있습니다. 아직 이른 아침이지만 오늘도 많은 선거인분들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가 한창인데요. 주말인 오늘은 어제보다 많은 분들이 이곳 사전투표소를 찾아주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전투표는 주소지 상관없이 전국 어느 사전투표소에서나 투표가 가능하다는 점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럼 오늘 사전투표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현장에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전투표소에 도착하시면 먼저 관내 선거인인지 관외 선거인인지 확인한 후 해당 장소로 이동하셔야 하는데요. 관내 선거인의 경우 해당 사전투표소 구시군위원회 관할구역에 주소를 두고 있는 선거인을 말하는데요. 이때 하나의 구시군위원회 관할구역 안에서 두 개 이상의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가 실시되는 경우 국회의원 지역구가 해당됩니다. 관외 선거인은 해당 사전투표소 구시군위원회 관할구역 밖에 주소를 두고 있는 선거인을 말하는데요. 그 다음 신분증명서를 제시하고 본인 여부를 확인한 후에 서명하거나 손도장을 찍으면 투표용지를 받게 됩니다. 이때 관외 선거인의 경우 투표용지와 함께 본인의 주소지 라벨이 부착된 회송용 봉투를 함께 받게 되는데요. 이후 반드시 기표소에 비치된 기표용구로 기표를 한 후 관내 선거인의 경우에는 선거 당일 투표 절차와 마찬가지로 투표지를 투표함에 넣고 나가면 모든 사전투표 절차가 끝나게 됩니다. 관외 선거인의 경우에는 투표지를 함께 받은 회송용 봉투에 넣어 봉함한 후 이 회송용 봉투를 투표함에 넣으시면 사전투표가 끝나게 됩니다. 관내 선거인은 투표지를 투표함에, 관외 선거인은 투표지를 회송용 봉투 안에 넣어 투표함에 넣으시면 모든 사전투표는 끝나게 됩니다. 사전투표 이제 어렵지 않으시죠? 선거 당일 투표가 어렵거나 미리미리 투표에 참여하고 싶은 분이시라면 오늘 사전투표소로 오셔서 사전투표로 하루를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지금까지 대치이동 사전투표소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메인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네. 저도 예전에 방송 일정 때문에 투표 당일날 선거하기가 조금 좀 어려워서 그래서 부재자 투표를 한번 해본 적이 있었는데요.
네. 네. 네.
정해진 기간에 맞춰서 부재자 신고를 또 해야 되죠. 다시 우편으로 부재자 투표 용지를 받아야 되죠.
그렇죠.
이 절차가 참 복잡해서 나의 이 소중한 한 표, 소중하지만 이거 좀 너무 복잡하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던 게 사실인데 사전투표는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 네네.
사전투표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전투표는 정말 쉽고 간단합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게 다 전국의 유권자를 하나의 명부로 전산화해서 관리하는 통합선거인 명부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데요.
네.
어느 투표소에서나 이 통합선거인 명부로 조회를 하면 그 투표소에서 본인 해당 선거인의 투표 용지를 바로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사전투표 시간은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본인의 주소지와 상관없이 전국 3,511곳에 설치된 사전투표소 어느 곳에서나 사전투표소가 가능한데요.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 사전투표 또는 사전투표소를 검색하시거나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와 선거정보 모바일 앱에서도 가까운 사전투표소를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사전투표소 가시기 전에 사진이 부착된 신분증 챙겨가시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이번 제20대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더 많은 분들이 조금 더 편리하게 사전투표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공항이나 역 등과 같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다중이용시설에 사전투표소를 확대 설치했다고 합니다. 그중 한 곳이죠. 서울역에 마련된 남영동 사전투표소 현장 연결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윤희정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저는 지금 서울역 3층 대합실에 마련된 남영동 사전투표소 나와 있습니다. 아직 이른 시간이긴 하지만요. 이곳 남영동 사전투표소에는 주말을 맞아 나들이를 떠나시려는 분들로 붐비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 막 사전투표를 마치고 나오신 유권자 한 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사전투표 어떻게 알고 오시게 된 거세요?
메시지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으로 하는 거고, 저기 처음 여기 서울역에서 처음 하는 거예요, 제가.
문자 메시지를 받고 오셨군요. 직접 참여해 보시니까 느낌이 좀 어떠세요?
네, 좋아요.
좋고 또 뭐 다른 점은 없었나요? 뭐 편리하다든지.
예, 가깝고 이게 편해요.
네, 가깝고 편리하다는 말씀 감사합니다. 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 제20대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이곳 서울역뿐 아니라 용산역과 인천공항에서도 사전투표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주말을 맞아서 나들이나 해외여행 등 계획하고 계시다면 조금 더 서두르셔서 이곳 사전투표소에서 미리 소중한 한 표 행사하시고 가뿐한 마음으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서울역 남영동 사전투표소에서 윤희정이었습니다.
오늘도 4월 9일이죠.
네.
예, 토요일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아마 여행 계획 세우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벚꽃도 이제 막 피고 벚꽃 엔딩 막 노래 부르면서 네, 즐거운 여행길을 떠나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여행 가시기 전에 저희가 서울역과 용산역, 인천공항에도 사전투표소가 마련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네, 그렇죠. 네.
여행 떠나시기 전에 그곳에 들러서 미리 사전투표 참여하고 떠나시면 더욱더 뜻깊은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막 이 방송을 보시고 아, 떠나기 전에 나도 사전투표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사전투표 절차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사전투표소에 도착을 하면요. 관내 선거인과 관외 선거인을 확인한 후에 해당 장소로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관내 선거인은 해당 사전투표소 구시군위원회 관할구역에 주소를 두고 있는 선거인을 말합니다.
하나의 구시군위원회 관할구역 안에서 그 이상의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가 실시되는 경우에는 국회의원 지역구를 말하고요. 또 관외 선거인은 해당 사전투표소 구시군위원회 관할구역 밖에 주소를 두고 있는 선거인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종로구 안에 청운동, 효자동, 내수동 등이 있는데요. 어느 동에 주소를 두고 있더라도 종로구 안에 있는 사전투표소라면 모두 관내 선거인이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거를 정확하게 알아야만 사전투표를 하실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신분증만 챙겨 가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린다고 하니까요. 일단 투표소로 <laughs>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뿐이지 솔직히 말씀드려서 신분증만 가지고 가시면 관내다 관외다 다 이렇게 분류해 주시니까 그래도 내가 관내인지 관외인지는 알고 있는 것도 또 중요하니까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다시 한번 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서울에 주소지가 있으신 분이 해외 출장 전 인천공항에 있는 사전투표소에서 사전투표를 했다.
네.
그러면 이게 관내냐 관외냐, 관외 선거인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관내 선거인의 경우에는 신분증명서를 제시해서 본인 여부를 확인한 후에 서명이나 손도장을 찍으면 투표용지를 받게 되는데요. 기표소에 비치된 기표용구로 한 후보자에게 또 정당 한 곳에만 기표를 한 후에 투표지를 투표함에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셔서 이제 관내냐 관외냐 조금 헷갈리는데 예, 다 이렇게 정해 주십니다. 예, 말씀드렸듯이 정해 주시는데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무엇이냐? 관외 선거인의 경우에는 본인 여부 확인 후에 그 후에 투표 용지와 함께 회송용 봉투를 받게 되는데요. 기표를 마친 후에 투표지를 회송용 봉투에 넣어서 봉함한 후 투표함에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관외 선거인이라고 이렇게 딱 얘기를 듣고 그냥 똑같이 우리 선거일 하듯이 그냥 기표만 하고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요.
네.
봉투를 하나 줍니다. 이게 회송용 봉투라는 건데 여기에 이제 봉함한 후에 투표함에 넣으신 거. 요거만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사전투표 어렵지 않으시죠?
네.
오늘 사전투표는 오후 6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선거 당일에 투표가 어려우신 분들은 오늘 오후 6시까지 꼭 투표소로 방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앞에서도 저희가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신분증 챙겨가시는 거 꼭 잊지 말아야겠죠. 여행에 가시는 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쭉 앞에서 좀 설명해 드렸는데 여권도요.
네.
여권도 신분증으로 유효하니까요. 오늘 인천공항 이용해서 해외여행이나 또 출장 떠나시는 분들이라면 출국장 G 카운터 뒤편입니다.
네.
출국장 뒤 카운터 뒤편에 마련된 사전투표소에 들러서 미리 소중한 한 표 꼭 행사하시길 바라겠고요.
네.
그리고 4월 13일 날 스케줄이 있는지 없는지, 물론 제일 중요한 스케줄은 선거죠. 예, 선거입니다만 그래도 혹시 스케줄이 있는지 없는지 꼭 체크해 보시고 점검해 보신 다음에 아, 내가 아, 이때 출장이 있었구나, 내지는 뭐 이런 일이 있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까지니까, 사전투표는 오늘까지니까 오늘 꼭 사전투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투표 꼭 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제20대 국회의원 선거 투표ON TV 사전투표 특집 생방송 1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잠시 뒤 9시 5분에 2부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